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성공이란 열정을 잃지 않는 것이에요. 이렇게 처칠이 말했어요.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예쁜 옷 보여드리기 직전에 광고 하나 할게요. 오늘도 어, 또 아홉 시 전에, 오전 아홉 시 전에 어, 문자 주시는 건 제가 빨리 답 드리고요. 어, 그 이후에 주시는 문자는 오후 세 시 이후에 답문 드릴게요. 오늘 좀 늦게 답문 드려도 좀 기다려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첫 번째 상품은 어, 너무 예쁜 블라우스예요. 이거 핑크 잔고가라고요. 어, 약간 시스루고 요거 되게, 어, 되게 퀄리티 되게 좋고 예쁜 옷인데요. 어, 사이즈는, 사이즈도 되게 좋아요. 가슴 단면 육십사, 기장은, 어, 밑에 약간 언발로 돼 있어요. 살짝 언발인데 짧은 쪽은 육십사, 육십이고 긴 쪽은 육십구고 뒤는 칠십일 엉덩이 덮는 그런 기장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잔꽃 패턴인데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너무 예쁜, 예쁜 블라우스고요. 어, 되게 이런 거 입으면은 좀 기분도 좋아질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요런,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어, 되게 예쁘고 사이즈도 좋고 이거는 칠칠도 되고, 어, 팔팔도 되고 그래요. 그래서 예쁘게 잘 입으실 수 있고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어, 이 번 보여드릴게요. 이 번은 요거는 비스티에예요. 요거 비스티에인데 요 비스티에는 작지 않아요. 사이즈가 괜찮은데 가슴 단면이 오십삼이고 기장이 오십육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칠칠도 돼요. 육육칠칠 가능하고 요것도 손뜨개로 된 크로셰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그린 컬러, 그린 컬러고요. 예쁜, 되게 예쁜 그린 컬러예요. 뒤에도 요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는 가격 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삼 번 보여드릴게요. 삼 번은 요렇게 호피 블라우스예요. 요거는 약간 그레이, 그레이 컬러고요. 사이즈도 좋아요. 어, 가슴 단면 오십육이고 기장은 육십이에요. 뒤가 살짝 더 긴데 뒤는 칠십일이에요. 소재가 만졌을 때 너무 좋아요. 만졌을 때 요거 그레이 컬러 소재 너무 좋고요. 또 브라운도 있어요. 브라운은, 브라운도, 어, 되게 소재 너무 좋아요. 브라운은 요렇게 돼 있고 또 그레이는 요렇게 되어 있고 이거는 보니까 약간 뒤가 조금 더 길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뒤가 앞에보다 뒤가 조금 더 길어요. 보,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여기 앞에보다 여기 앞에보다 뒤가 좀 이만큼 더 길어요. 이만큼 더 길고 어, 되게 예쁜 블라우스고 뒤도, 뒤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요게 이제 이만 원입니다. 삼 번. 그리고 사 번, 어, 사 번은 여기 브라운 컬러에 같이 이렇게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보시면 요 브라운 컬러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코디하시면 이렇게 이게 브라운에다가 이제 스커트도 브라운 해가지고 이렇게 입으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요 브라운은 샤스커트고요. 여기 안에 이게 들어있는 것도 여기 들어있는 색상도 너무 예뻐요. 요 주름 스커트로 들어있는 것도 되게 예쁘고 요거 되게 예쁜 브라운 샤스커트거든요. 요 샤스커트는 어, 기장이 칠십팔이고 요거는 가격 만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브라운이랑 브라운 같이 해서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 어, 오 번, 오 번은 요거 세리사예요. 세리사인데 이게 되게 원단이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 이거는, 음, 사이즈도 좋고요. 어, 가슴 단면이 오십이, 기장이, 어, 밑에는 오십칠, 뒤는 오십팔. 이거는, 어, 칠 부 소매 정도 돼요. 되고 이거는, 음, 만졌을 때, 만졌을 때 원단이 너무 좋아요. 고급진 원단이고요. 뒷모습은 이렇게 또 있어서 이렇게 돼 있고, 요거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매장에서도 이거를 다 멋쟁이는 딱 요걸 고르시더라고요. 요걸 고르시고, 어, 여기 줄도 끈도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어요. 되어 있고 이 원단 자체도 되게 고급이에요. 고퀄 라인이고요. 이제 가슴 단면이 오십이인데 스판이 되기 때문에, 어, 칠십칠까지 돼요. 오십이니까 이게 딱 맞는 칠십칠까지 되고 스판 워낙 좋아요. 그래서 요거는 육육칠칠, 어, 가능해요. 요건 딱 맞는 칠십칠까지. 칠십칠이 오십삼부터인데 이게 오십이거든요. 요거 딱 맞는 칠십칠까지, 날씬 칠십칠까지 되고 요거 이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육 번 보여드릴게요. 육 번은 이거는 오간자예요. 오간자 핑크 블라우스인데 인디 핑크고 가슴 단면은 오십일이고 기장은 육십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사이즈가 육십육 반까지, 육십육 반까지 가능하고 뒤는 요렇게 생겼어요. 요거 비카라 보여드릴게요. 앞에, 앞에 요렇게 약간 광택 있고 두 겹, 비카라 두 겹으로 되어 있고요. 어, 소매 시스루고 어, 리본 있고 이거 되게 멋있는 그런 블라우스인 것 같아요. 블라우스 좋아하시는 분, 또 핑크 좋아하시는 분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가슴 단면 오십일이니까 육십육 반까지 가능하고요. 요것도 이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칠 번 보여드릴게요. 칠 번은 요거 니트예요. 요거 니트인데 이것도 되게 독특한 니트예요. 이거는 이제 두 개 세트로 되어, 뒤는 요렇게 돼 있어요. 뒤는 요렇게. 그러니까 속에 이게 이너로 나시가 들어있어요. 들어있고 그 위에다가 요거 하나를 더 덧입은 거예요. 요게 앞인데 매장에서 어떤 분은 또 이렇게도 입더라고요. 이거 이게 뒤인데, 이게 뒤인데 이렇게도 입으니까 이거는 이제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이거 되게 멋쟁이 옷이고요. 보시면 요렇게 컬러감은 요런 컬러감이거든요. 약간 약간 인디핑크 느낌이 나면서 브라운 느낌이 나면서 약간 살색도 있으면서 이게 어쨌든 오묘한 그런 색상인데요. 이거는 안에 있는 이너는 요렇게 생겼어요. 안에 거는 요렇게 요렇게 생겨가지고 안에 거는 어, 사이즈가 가슴 단면 사십사구, 기장은 사십구예요. 그리고 겉에 거는 겉에 거는 어, 가슴 단면 육십이구, 기장은 삼십팔이에요. 그래서 겉에 거는 이게 팔십팔도 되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어, 육육칠칠 입으면 될 것 같아요. 안에 니트는 어, 사십사인데 약간 신축이 좋아서 한 육십육 반, 육십육 반이 입으시면 될 것 같다. 네, 육십육 반이 매장에서 칠칠도 되더라고요. 요거는 두 개 이렇게 세트로 해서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팔 번 보여드릴게요. 어, 날씨가 이제 비가 오고 난 뒤에 좋아졌는, 되게 또 시원해졌는데 저는 아직도 더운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저 반팔 입어요. 이거 이렇게 블랙인데 이게 도톰해요. 도톰해서 어, 많이 도톰한 건 아니고 적당한데 어, 요새, 요즘 아직 입어도 될 것 같아요. 뒤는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 되게 퀄리티 좋은 옷이거든요. 이거는 음, 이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사예요. 오십사고 기장은 육십칠이어서 요거 칠십칠 사이즈예요. 칠십칠 사이즈고 어, 저는 아직 한 달은 <laughs> 반팔 입을 계획인데 이거 아직 입으실 수 있어요. 이거 되게 고퀄이고 소재가 너무 좋거든요. 이거 세일해도 요거는 만 칠천 원이에요. 워낙 좋은 퀄리티 좋은 옷이어서 이거 칠십칠 사이즈고 만 칠천 원. 이거 구 번 보여드릴게요.
구 번은 어 제가 맨날 얘기하는 여기 삼십일 여기 브랜드, 여기 브랜드가 옷이 오육육이 되게 예쁘게 나오거든요. 여기 thirty-one 거고 소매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되어 있고 요거 비카라로 되어 있고 뒤도 이렇게 비카라예요. 그래서 요거는 오 사이즈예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사십이고 기장 사십오예요. 이거는 오가 입으면 너무 예뻐요. 이거 딱 오 사이즈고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오고 요거는 가격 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 번 보여드릴게요. 십 번은 여기 방금 블라우스에다가 이거 네이비 컬러 롱 스커트인데 요렇게, 요렇게 입으시면 요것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스커트는 만져보면 이게 원단이, 어, 너무 좋아요. 이게 상당히 좋더라고요. 원단이, 어, 이거 만져보면은 너무 좋아요. 이거 이렇게, 어, 비침 없고요. 안에 속치마 있고 이렇게 tiered 스타일로 세 개, 세 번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한 번 이렇게 돼 있고 또 두 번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한 번씩 잡아놓은 거 이렇게. 그래서 폭도 넓고 이거 되게 롱스커트 예뻐요. 기장은, 음, 팔십육이에요. 팔십육이고 이거 소재가 너무 좋고요. 허리는, 어, 전체 밴딩이어가지고 보시면 육십육 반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 육십육 반까지. 이거 소재가 어쨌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소재 너무 좋고 고급지고 이렇게 네이비 바탕에 이거 만졌을 때 되게 어쨌든 이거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이 원 소재 너무 약간, 어, 바스락식으로 약간 이렇게, 어, 어쨌든 만졌을 때 기분 되게 좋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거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십일 번 보여드릴게요. 십일 번은 이거는 비카라, 비카라 블라우스인데 약간 아이보리예요. 아이보리 컬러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거는, 음, 가슴 단면이 오십이에요. 오십이고 기장은 오십칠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육십육 반까지 가능해요. 육십육 반까지 가능하고 앞단추 다 열리는 거고, 어, 요거 육십육 반까지 가능하고 요거 비카라 가격 만 칠천 원입니다. 뒤도 요렇게 되어 있고 퀄리티 좀 좋아요. 이것도 고퀄 라인이고요. 그리고 십이 번 보여드릴게요. 십이 번은 좀 전에 보여드린 네이비 요거 버건디거든요. 얘도 이렇게 입으실 때 이거랑 같이, 어, 이렇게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이거랑 같이 이렇게 입으시면 요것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스커트예요. 요거는 보시면 요거는 버건디 컬러. 버건디 컬러고 아까랑 똑같은 그런 패턴이고요. 이것도 롱이에요. 롱이고 이거는 음, 기장이 이거 팔십육이에요. 팔십육. 롱 스커트고 속치마 있고 비침 없어요. 이것도 되게 원단 좋고 요거 가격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십삼 번 보여드릴게요. 십삼 번은 십삼 번은 베스트예요. 요거 베스트인데 이 베스트는, 어, 색상이, 음, 약간 진 카키 같기도 하고 진 그레이 같기도 하고 약간 차콜, 어쨌든 조금, 음, 진한 그레이, 진한 그레이가 제일 맞을 것 같아요. 진한 그레이고 요거는 단추가 뒤에 있어요. 뒤에 단추가 있고 앞에 요렇게 돼 있는 베스트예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엉덩이 덮는 기장의 베스트. 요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이고 기장은 칠십삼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속에 속지도 들어있고 약간 정장 스타일 베스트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음, 되게 퀄리티가 좀 좋아요. 요렇게 요런 베스트고 안에 안감 이렇게 무슨 양복식으로 안감 다 안에 있어요. 안에 안감이 다 있고요. 어, 되게 좋아요. 좋고 입을 때는 어, 육십육 반까지 다 가능해요. 육십육 반까지 가능하고 가격은 요거 이만 이천 원입니다. 이거 원단이 되게 좋아요. 좋고, 어, 고급지고. 이거 십삼 번이었고요. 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십사 번은 요거 아이보리 볼레로예요. 이거 원피스 위에다가 이렇게 입으시면 되는 그런 어떤 가디건, 가디건 볼레로거든요. 원피스 위에 이렇게 입으시면 하나 덧입은 용으로 입으시면 돼요. 요거 요즘에 이렇게 딱 괜찮아. 하나 살짝 걸쳐 있게 아이보리 컬러고 요거는 세일 가격 만 원입니다. 이거는 사이즈가, 어, 아, 이거는 십오 번. 이게 십오 번은, 이게 십오 번이에요. 가슴 단면 오십, 기장 삼십사, 요거 만 원이고, 제가 십사 번을 빠뜨렸는데요. 십사 번은 요거, 요거 십사 번, 요거는, 음, 가슴 단면 육십오고, 기장은 오십오예요. 요거는 칠칠팔팔, 팔십팔 반까지 가능하고, 요거 후드 여기 뒤에 뒷모습이 요렇게 돼 있는 거거든요. 이거는 색상이 <coughs> 아이보리 컬러, 아이보리 컬러고 요건 그레이고, 모자는 뗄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붙어 있어요. 붙어 있고 뛰는, 뛰지 않고 아예 붙어 있는 거고, 사이즈가 어쨌든 커서 칠칠팔팔, 팔십팔 반까지 다 가능해요. 요거는 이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음, 십오 번은 방금 했고요. 십육 번 보여드릴게요.
십육 번은 요거 화이트 남방이에요. 남방인데 앞에 요렇게 되어 있고 앞에 단추 열리는 거고, 이거는 가슴 단면 오십오고 기장은 앞에는 사십삼이고 뒤는 사십팔이에요. 이거는 크롭은 아닌데요. 이게 길지는 않고, 어, 짧은 편이에요. 만 오천 원입니다. 화이트여서 되게 좋고 만 오천 원이고요. 십칠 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그냥 화이트. 그 다음에 십칠 번은 요거 블랙으로 세틴 롱 스커트예요. 방금 여기 화이트 여기다가 같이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렇게 요렇게 입어도, 음, 이렇게 입기에 화이트랑 블랙이랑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는 세틴 블랙 스커트요. 이거는 기장이 좀 길어요. 이거는 기장이, 어, 구십삼이에요. 구십삼이고 요거 뒤에는 이렇게 뒷밴딩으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뒷밴딩이고 여기, 어, 여기 지퍼 있어요. 지퍼 있고 뒷밴딩이어서 오오육육, 오오육육까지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가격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십팔 번 보여드릴게요. 십팔 번은, 어, 블랙 니트예요. 블랙 니트인데 여기 넥라인에 이렇게 스카프가 되어 있어요. 같이 여기, 어, 달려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여기 안에 스카프가 이렇게 들어 있어서 여기 도트 패턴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거는 니트예요. 니트. 블랙 니트인데 이거는, 음, 어, 이거 가슴 단면 오십이에요. 오십이고 기장 오십오예요. 요거는 이렇게 스판은 좋아요. 스판 되게 좋고 약간 골지식으로 블랙, 예, 이렇게, 이렇게 보이는 니트거든요. 니트에 스카프 되어 있는 거 너무 예쁜 옷인 것 같아요. 이거는, 어, 사이즈는 육십육 반까지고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뒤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육십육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십구 번 보여드릴게요. 십구 번은 노란색 바람막이에요. 앞에 다 열리는 거고 주머니 있고요. 근데 노란색이 되게 크림색으로 되게, 어, 되게 사랑스러운 색으로 나온 것 같아요. 되게 예쁜 거고, 어, 이거는 가슴 단면 칠십이고 기장은 오십사여서 칠칠팔팔 이거는 구구까지 될 것 같아요. 칠십이가 나오니까 가격은 이만 삼천 원입니다. 요거 노랑 되게 예쁘고 뒤에 이렇게 후드 있고요. 그 다음에 이십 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십 번은 완전 고컬 라인인데요. 요거 어부바가 있어요. 뒤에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있는데 어부바는 따로, 어, 다, 따로 코디해서 입으셔도 돼요. 이거는, 어, 가디건이 요렇게, 요렇게 이제 요, 다 열리는 걸로 가디건이고요. 어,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어부바가 되어 있는데 이거는, 어, 가디건 따로 입고 어부바 다른 옷에 따로 코디해서 입어도 괜찮아요. 이거 가디건은 가슴 단면 오십이고 기장 오십삼이어서 이거는 육십육 반까지 가능하고요. 요거 소재가 너무 좋아요. 소재가 좀 퀄리티가 되게 좋고요. 요거는 어, 어부바를 안 하고 입었을 때는 요렇게 그냥 요렇게만 입으셔도 돼요. 요렇게만 입으셔도 되고 또 어부바는 또 다른 데다 해도 돼요. 요게 이 가디건이 이만 삼천 원이거든요. 이 어부바는 따로 만 오천 원이에요. 그래서 요거 같이 요렇게 해가지고 가격은 삼만 팔천 원이고요. 요렇게 하면 더 고급지게 입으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여기저기 다 코디가 다 되고 이거 되게 예쁜 그런 가-, 어부바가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원단도 되게 좋아요. 이거는, 음, 삼만 팔천 원 세트로 해서 따로 사면은 이만 삼천 원이랑 만 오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십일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일 번은 이거는 청, 어, 청 조끼를, 청 베스트를 같이 입은 하얀 남방 위에 입은 듯하게 되어 있는데 이게 붙어 있는 거거든요. 요게 붙어 있어요. 요 하얀 남방이랑 여기 청 베스트랑 붙어 있는데 이게 같이 이렇게 따로 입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붙어 있는 거고요. 이거는, 음, 가슴 단면이, 어, 오십이에요. 가슴 단면 오십이고 기장은 칠십칠이에요. 그래서 요거 육십육 반까지, 육십육 반까지 앞에 단추 다 열리는 거고 다 열, 열리는 거고요. 육십육 반까지 입으시면 돼요. 좀 멋있는 옷이에요. 요 가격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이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이 번은 요거 티 블라우스예요. 요거는 아이보리 컬러고 밑에 이렇게 롱 남방 하얀 거 입은 듯하게 되어 있고 요건 아이보리고 요거 소매는 이런 식으로 맨투맨식으로 되어 있어요. 요 끝도 맨투맨 같이 되어 있고 이거는 티 블라우스인데 가슴 단면 오십육이고 기장 육십구예요. 앞엔 육십구, 뒤는 칠십일. 이거는 좀 스판이 너무 좋아요. 스판이 완전 좋아가지고 이게 스판이 왜 이렇게 좋을까 싶을 정도로 좋더라고요. 요 티블라우스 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십삼 번, 요거 칠십칠 사이즈요. 이십삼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삼 번 스판티인데요. 요거는, 어, 이거는 가슴 단면 육십오예요. 육십오고 기장 육십이. 그래서 요거는 칠십칠도 되고 팔십팔도 되고 한 팔십팔 반도 돼요. 어, 이거는 가격 이만 삼천 원이에요. 이거 너무 퀄리티 좋은 티인데요. 되게, 되게 예뻐요. 예쁘고 스판 좋고, 어, 여러 가지로 다 좋은 그런 옷이에요. 사이즈도 되게 좋고 이렇게 여기 리본을 묶어도 되고 또 다르게 해도 되고, 어, 이거는 이십삼 번이고요. 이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사 번은 어, 마네킹 입고 있는 핑크 블라우스인데요. 요 핑크 블라우스가 리본 있고, 어, 패턴은 요런 패턴이에요. 요렇게, 음, 너무 고급지게 되어 있어요. 시폰이고 너무 고급지게 약간 실키, 실키 소재고요. 너무 고급지게 되어 있고, 어, 사이즈는, 음, 요거 가슴 단면 사십팔, 기장 육십이어서 요 블라우스 육십육 사이즈예요. 육십육 사이즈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어, 마네킹 입고 있는 이 시폰, 아, 여기 샤스커트는 핑크, 인디 핑크 요거는, 어, reversible 되는 거고요. 기장 팔십삼이고 안에 요렇게, 어, 주름 스커트로 또 reversible해서 입으실 수 있어요. 요것도 가격 이만 원입니다. 이십오 번. 그리고 이십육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육 번은 요거 그린 컬러 남방이에요. 어, 긴, 긴팔이고 그린 컬러 남방인데 요거는, 어, 가슴 단면 오십팔이고 기장은 앞에 육십이고 뒤는 육십이에요. 요거 이만 오천 원입니다. 요렇게 그린 컬러 요렇게 나와 있어요. 되게 앞단추 다 열리는 거고 요거는 사이즈가 칠십칠도 되고 팔십팔도 돼요. 그 다음에 이십칠 번. 이십칠 번은 블라우스인데 요 린넨이에요. 린넨인데 연카키 컬러고요. 이거 끈이 있어가지고 끈이 있어서 허리에 이렇게 묶어도 되고, 어, 가슴 단면 오십오구, 기장 육십, 뒤는 육십이구, 요거 칠십칠 사이즈고 앞에 단추 이렇게 세 개 있는 거고, 이게 원단도 워낙 좋아요. 원단도 워낙 좋고 요거 이만 원입니다. 요거 끈으로 허리 조-, 묶으셔도 되는 거고, 그다음에 이십팔 번. 이십팔 번은 청자켓이에요. 요거 청자켓인데 이거는 가슴 단면 구십이, 기장은 육십삼이어서 칠칠팔팔 구구 다 돼요. 요거 이만 오천 원입니다. 청자켓. 이렇게 뒤는 요런 식으로 생겼어요. 조금 더 길게. 요거는 구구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칠칠팔팔 구구. 그 다음에 이십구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구 번은 이거 되게 퀄리티가 되게 좋은 옷인데요. 이거는, 어, 여기 아이보리하고 이쪽은 바스락으로 블랙으로 되어 있어요. 이거는, 음, 가슴 단면이, 어, 오십팔이고요. 기장은 육십일이에요. 요거는, 어, 여기 허리에는 이렇게 스트링 조절하는 게 있어서 조여서 입-, 육육은 조여서 입으실 수 있어요. 이거는 칠십칠 사이즈고요. 팔십팔도 가능해요. 이거 오십팔이니까 육십부터가 팔십팔인데 오십팔이니까, 어, 약간, 어, 칠십칠 반 이상, 어, 팔십팔은 조금 안 되게 거-, 그 정도까지는 가능해요. 칠십칠 반까지 안전하게 칠십칠 반까지 입으시면 되고요. 여기 허리 조이는 게 있기 때문에 허리 조여가지고 육육이 입으셔도 돼요. 되게 퀄리티 고퀄인데요. 되게 이거 받아보시면 고퀄이라는 거를 아실 거예요. 이렇게 단추 앞에 있고 바스락이고 여기 이렇게 조절하는 게 있어요. 있어서 조절해서 허리 조여서 입으시면 조여서 입어도 가능하고, 뒤에도 보여드릴게요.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뒤에는 이렇게. 그래서 요건 되게, 어, 다, 어, 깔끔하고, 어, 출근복으로도 괜찮은 옷이에요. 요거는 가격 이만 구천 원입니다. 이거 다른 데 가면 한 오만 원 넘는 그런 옷이거든요. 요거 이만 오천 원이고요. 그리고 삼십 번 보여드릴게요. 삼십 번은 제가 입고 있는 요 옷인데 페이즐리 패턴이에요. 보시면 요거 약간 페이즐리, 페이즐리 약간 좀 페이, 전체적으로 페이즐리 패턴인데 페이즐리가 좀 약간 세련된 그런 옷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 지금 툭 걸치기 좋고요. 보시면 여기 이렇게 주머니도 있어요. 주머니도 있고, 어, 밑에 단은, 밑에 단도 되게 기장이, 어, 길어요. 기장 길고 이렇게 보시면, 어, 엉덩이 덮는 기장, 엉덩이 덮는 기장이고 가슴 단면은 오십사, 기장은 칠십팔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어, 칠십칠 사이즈예요. 칠십칠 사이즈고, 어, 요즘에 입기 딱 좋은 것 같아요. 딱 알맞게 두껍지도 않고 딱 얇, 얇아. 요새 딱 얇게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얇아요. 두껍지 않고, 어, 얇게 이제 갖고 다니면서 입, 입을 수도 있고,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어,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옷이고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그래서 오늘 삼십 번 여기까지 했고요. 오늘, 어, 단문을 제가, 어, 조금 천천히, 어, 세 시 이후에 드려도 좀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고요. 오늘 또 행복한 그런 주말 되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